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 가족여행의 김태환입니다. 오늘은 오키나와의 마지막 제삼 부 십일 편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오키나와 마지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카피 성터라고 있는데 그 근처에 있는 도자기 마을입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도자기 그쪽도 좀 보시면 되고요. 그 쟈카미 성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카미 성터인데 뭐 그렇게 뭐 대단하지는 않은데 어쨌든 유적이니까 한번 잠깐 들러봤습니다. 예, 여기는 잔파곶이라고 해가지고 등대가 있고요. 저 그 오키나와 보면 중간에 삐죽 튀어나온 데가 있거든요.
예뻤다고 하는데 혼자 제가 도자기 마을을 가지는 않고
거기에 있는 그냥 관광지라고 해서 갔습니다. 저기에도 리조트가 하나 있는데 좀 저렴해도 너무 외지기 때문에 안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만자모입니다. 극히 유명한 오키나와 만자모. 제주도가 훨씬 낫습니다. 제가 볼 때. 오히려 근데 비치는, 비치는 물이 잔잔했고 깨끗해서 놀기에는 제주도보다 애들하고 안전하게 놀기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 유명한 추라우미 수족관. 그 저기에서 상어고래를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입을 확 벌리면 물고기가 막 들어간다라는 그 상어를 보러 가는 추라우미 수족관입니다. 돌고래쇼, 저희 나라에서는 인권 문제로 없어졌.
미쳤나봐, 미쳤어.
다리를 접음.
저희가 이걸 끝나, 끝나고 원래는 고우리 섬으로 가려고 하다가 너무 늦어서 돌아서 다리를 건너다가 다시 턴해서 돌아와서 만난 식당입니다. 어, 식당이 음식이 저희가 좀 배고픈 것도 있었겠지만 저녁에 레스토랑 들어가서 먹는데 현금만 되긴 하는데 음식이 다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시키시든 만족스럽는데 뭐 주인 아저씨도 너무 멋있으시고 근데 약간 성격이 까칠하시고요. 사모님이 음식을 만드시는데 사모님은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어, 저기는 저희가 머물렀던 이 박을 했었던 리젠시파크호텔 탄자베이입니다. 그래서, 어, 너무 이제 좋고요. 햇빛도 좀 너무 좋고 거기만 그냥 한 이틀 머물러도 힐링이 될 것 같고 좀 여름이라면 삼월부터 저기는 십일월까지 야외 수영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이라면 그냥 다른 데 안 가고 수영만 하고 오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 말씀드리면 그 여기 오키나와는 고속도로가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팔십 킬로미터. 그래서 굉장히 고속도로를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이 주변에 여기 말고도 많은 리조트들이 바로바로 붙어 있습니다. 이온몰인데요. 거기가 오키나와에서 제일 큰 이온몰입니다. 저희 나라 몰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어렵게 잡았던 맹글오브숲 카약 체험입니다. 하자강에 있는 맹글오브 숲을 갖다가 체험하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건 드론으로 찍었습니다. 저기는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면서 좀 특이한 생태 구조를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물이 잔잔하고 너무 좋아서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카약을 즐기는데 동네 사람들은 그냥 카약 갖고 와서 하면 되는데 저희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저기에서 얻은 바지를 받고 카약을 빌려서 타고 있습니다. 굉장히 사실 도심 속에 있는데 숲같이 형성이 돼 있고요. 여기는 라구나가든호텔 수영장인데 저기의 최장점은 좀 겨울이니까 그래도 좀 쌀쌀하거든요. 근데 물을 따뜻하게 해주고 수영장 안에 남-, 온풍기를 틀어줘서 참 따뜻하고 쾌적하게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 저기가 이제 추성훈이 아빠가 찾아왔단가 거기에 나와서 좀 유명해진 호텔이라고 합니다. 그 안에 천연 과일 주스들도 있고요. 레스토랑에 한 두 개 조식에 들어갑니다. 두 군데를 오픈합니다. 일식과 서양식.
근데 그 외에는, 수영 외에는 볼 게 없습니다. 날씨가 좋은 데 있다면 위로 올라가십시오. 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짧게 세 번을 하니까 좀 볼 때마다 아 이게 뭐야 한번 틀었는데 이럴 수도 있고, 또 보면서 재밌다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조금 제가 오 분에서 한 십 분 이내를 생각을 하는데 항상 칠 분을 기준으로 해서 육 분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좀 짧게 짧게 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번, 또 지금 다음번을 미국을 할까 뭐 다른 데를 할까 하고 있는데 미서부를 하든지 한번 터키나 이런 데를 하든지 해가지고 찍어서 다음번에 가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